매차트입니다. 5월 23일 목요일 4시 51분 47초입니다. 내일의 종가 베팅 예비 관심주들 한번 쑥 훑어보고요. 자, 지수는 아래로 내려가면 위로 계속 올라오는 형태죠. 그죠? 저점 매수, 고점 매수 형태가 되겠습니다. 코스닥 지수는 이게 이제 보게 되면 업종 지수를 바꿔놓고 보게 되면 도지 양봉이죠. 양봉. 요 저점을 이탈 안 하려고 무지하게 노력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관심 종목 보겠습니다. 곧 이게 오늘 종가상 매수하려고 했는데 양봉이라서 내일 하루 더 지켜봐야 되겠죠. 그죠? 서진 시스템 적삼병 눌림목, 두산은 신고가 눌림목입니다. 이 양봉 두 개, 그죠? 합치게 되면, 캔들을 합치게 되면 장대 양봉이죠. 그죠? 장대 양봉 눌림목입니다. 고점 돌파죠. 고점 돌파. 이 음봉의 최고가 음봉을 돌파했기 때문에 눌림목으로 내일 지켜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대 비인지스틸, 그죠? 21선 위에서 양봉, 장대 양봉, 눌림목. 이건 오늘 눌림목에 살려고 했으나, 그죠? 살려고 했으나, 음봉 마감 안 했기 때문에, 그죠? 내일 하루 더 지켜봐야 되겠죠? 그죠? 자, 코롱 티슈진 보게 되면 21선, 그죠? 21선에 저점이 상승하고, 그죠? 61선의 N자형이죠, 그죠? 장대 양봉 눌림목으로 오늘 원래 음봉 주게 되면 매수하려고 했으나 다시 양봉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내일 눌림목으로 지켜보셔야 됩니다. 자, 보게 되면 얘는 21선이 N자형으로 가는 형태인데 지금 21선 위에서 양봉이 났기 때문에 내일 음봉 조정이 21선 이탈하면 안 됩니다. 음봉 시 한번 지켜보시게 되면 나중에 장대 양봉이 하나 나올 수가 있어요. 그죠? 삼성전자 음봉 눌림목 주게 되면 매수 가능 종목입니다. 그죠? 여기서도 관심주였고, 그죠? 3일, 이틀인가요? 이틀 조정받고 다시 올라오고 있죠? 그죠? 다시 매수하면 됩니다. 자, 얘는 보게 되면, 올선의 이중바닥을 그렸고, 61선 돌파와 눌림목 주게 되면 매수 관심주로 보셨다가 내일 음봉 주게 되면 종가상 매수해보시기 바랍니다. 기아차 20TT 60N이죠. 얘는 아까 그 종목과 같이, 그죠? 올선의 이중바닥을 그리고, 그죠? 고점 돌파 눌림목, 거래량도 충분히 받쳐주는 종목입니다. 70만 주 넘게 되니까 물량도 괜찮다. 자, 얘는 61선 아래 있지만 지금 올선이 어떻죠? 모양이? 그죠?
모양이 어떻죠? 이중바닥 형태를 그렸죠? 그렇기 때문에 21선 턴 매수인데 눌림목 매수죠. 그죠? 관심을 갖고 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자, 보게 되면 61선에 N자형으로 넘어가기 전에, 그죠? 넘어가기 전에 60을 오늘 돌파하였죠? 그죠? 돌파했기 때문에 눌림목시 매수 관심주입니다. 마찬가지로, 61선은 돌파하지 않았지만, 마틴게일 존에서 상승 턴했기 때문에 눌림목시 매수 관심주입니다. 얘는 아시죠? 눌림목시 관심주. 자, 이게 보게 되면, 오일선이 옆으로 누웠다가, 그죠? 오늘 거래량을 싣고 장대양봉을 보였기 때문에 얘 내일 눌림없이 매수 관심주입니다. 얘는 뭐, 장대 양봉이기 때문에 눌림목에 잘 매수해보세요. 20턴 매수 관심인데 눌림목 주게 되면 오늘 원래 종가 매수하려고 했으나 양봉이기 때문에 하루 더 지켜봐야 되겠죠, 그죠? 얘는 뭐 60, 그러니까 60이 저점이 높아진 상태에서, 그죠? 고점 돌파가 나왔죠? 눌림목시 매수인데 오늘 음봉을 장중 음봉만 줬기 때문에 내일 하루 더 지켜봐야 되겠죠? 그죠? 그냥, 바닥권에서 거래량 싣고 장대 양봉 눌림목.
62, 그죠? 저점이 상승하는 형태죠? 상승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장대 양봉 눌림목으로 잘 보시기 바랍니다. 적삼병 눌림목, 보게 되면 인서트 패턴이죠. 에너지 관련주, 그러니까 바닥권에 있는 에너지 관련주들이 많이 올라왔어요. 얘는 디쿠턴입니다. 디쿠턴, 그죠? 241선 돌파, 장대 양봉 거래량 많이 있었죠. 보게 되면 이게 다 원칙적으로는 다 매집이요. 간다고 신호했기 때문에 눌림목시 잘 매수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화솔루션, 얘는 바닥권에서 4대 급등주 중에 하나인 60TT 되겠습니다. 61선의 이중바닥형. 얘도 고점에 61선 이중바닥형이죠. 그죠? 계속 안 주고 있어요. <laughs> 수소 관련주, 수소 관련 테마입니다. 아래 종목들은 보게 되면 61선이 바닥권에서 이중바닥을 그렸죠. 그죠? 보게 되면, 그죠? 첫 번째 바닥, 두 번째 바닥, 그리고 장대 양봉을 그렸기 때문에 관심주로 지켜보셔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두산 퓨어셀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에스퓨어셀도 마찬가지죠. 60TT죠. 60TT. 일진 하이 솔루션인가 이게? 얘도 마찬가지로 60TT입니다. 솔루스네요. 솔루션이 아니라. 모두 수소 관련 테마인데, 종목의 특징은 61선이 진바닥을 찍었다는 겁니다. 진바닥과 외바닥의 차이는 아시죠? 진바닥은 같거나 높아야 돼요. 바닥이. 그러니까 20TT도 적인데 60TT면 대바닥을 찍었다는 거거든요. 그죠? 상한가 관심주입니다. 보게 되면 21선 돌파했죠? 돌파 상한가입니다. 경인양행 보게 되면 얘도 60TT, 그죠? 상한가죠? 60TT 상한가. 바닥을 찍었다는 얘기예요. 잘 지켜보시고요. 눌림목시 잘 마음에 드시면 매수해보세요. 자, 현대 에너빌리티인가 이게? 에너지 솔루션, 현대 에너지 솔루션, 얘도 보게 되면 얘도 뭐 태양광, 태양열 발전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종목인데요. 얘도 에너지 관련주죠. 결국에 보게 되면 바닥권에서 61선이 이중바닥형으로, 그죠? 이중바닥형으로 이중바닥 찍고 나서 상한가가 나왔기 때문에 눌림목시 잘 매수 관심주로 지켜보세요. <coughs> 요 두 종목은 어저께 <coughs> 오늘 관심주였죠? 오늘 관심주였는데 매수가 안 된 것 뿐이에요. 그죠? 자, 공부 시간입니다. 보게 되면 요 다음 날부터 관심주로 드렸죠. 두 개, 1, 2로 샀다면, 1, 2로 샀다면 오늘 급등이 나와서 수익이 났을 겁니다. 보게 되면 얘가 이렇게 거래량을 크게 늘리면서 상승을 했고, 그죠? 윗그림자가 계속 달면서 내려왔죠. 그죠? 내려왔고, 여기에서 관심주로 드렸습니다. 드린 거고, 보게 되면 오늘 급등이 나왔죠? 그러니까 이걸 전체적으로 눌림목으로 본 거예요, 저는. 만약에 안 가더라도 다음 달에는 충분히 급등이 나올 수 있는 패턴이었기 때문에 미리 알려드린 겁니다. 보게 되면 어저께 1 매수했다면 오늘 14% 넘게 갔죠? 14. 몇 프로. 그러니까 장대양봉 다음 1 매수했다면 오늘 급등을 먹을 수 있었을 겁니다. 자, 아이고. 보게, 얘 많이 올랐죠? 여기가 매수 포인트였고, 그죠? 여기가 매수 포인트였죠? 보게 되면, 여기서부터 관심주였는데 한 번을 안 주다가, 그죠? 여기서 매수가 된 겁니다. 그죠? 지금까지 들고 있었다면 많이 먹었겠죠? 그죠? 자, 바닥권 종목으로 알려드렸죠? 그죠? 여기서부터인가, 여기서부터인가. 여기는 확실하고, 그죠? 여기는 확실하고, 여기도 확실하죠? 바닥권 종목이니까 매수하게 되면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고 미리 알려드린 종목입니다. 보게 되면 만약 1, 2, 3 이렇게 샀다면 오늘 수익 많이 났겠네요. 그죠? 요렇게 나눠 사는 걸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 제가 일이 있어서 좀 방송이 늦어서 특별히 오늘 여기 목소리를 넣어서 내일의 관심주를 알려드린 거예요. 아셨죠? 마치겠습니다. 잘 미리미리 이거 올라간 거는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교육 차원에서 보여드린 거고, 요 아래 종목이 이제 등록을 해 놓으셨다가 이쁘게 눌림 받는 거 사시면 되는 거예요. 마음에 들 종목이 좀 모양이 이쁜 종목들이 많죠. 그죠? 많고 바닥권에 있는 종목들이 꽤 많습니다. 보게 되면 에너지 관련주, 뭐 수소도 에너지니까 신재생 에너지 관련주들이 많이 올라온 걸 볼 수가 있겠죠. 그죠? 마치겠습니다. 한번 등록해 놓으시고 요 종목이 뭐를 하는 회사인가 한번 재미삼아 훑어보세요. 예, 그것도 공부니까. 마치겠습니다.